현재 도쿄올림픽 개최가 불투명에 가까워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도쿄 시내 깊숙한 곳까지 침투하면서 하루 오천 명 이상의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해 더 이상 일본 정부가 걷잡을 수 없어졌습니다. 이십오일 스가 총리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서 도쿄와 오사카 등 네 개의 지역에 벌써 세 번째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오히려 도쿄 거리와 전철은 더 혼잡해지면서 일본도 한국처럼 재택근무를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 긴급 속보에 따르면 일본 코로나 사망자가 이십육일 만 명을 넘어서면서 더 이상 확진자 병상이 부족해 심각한 사태에 이르렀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후생노동성은 코로나십구 사망자의 구십 퍼센트가 칠십 이상 노인이라고 말해 가급적 고령자의 외출을 자제하도록 권했지만 아직도 마스크를 벗고 다니는 노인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도 도쿄 올림픽 개최를 열겠다는 스가 총리의 막무가내식 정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성화봉송 릴레이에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 진행하는 미친 행보를 보이면서 전 세계가 경악한 적이 있었는데요. 일본 정부는 성화봉송 릴레이의 부정적 여론을 돌리기 위해 비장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올림픽 관계자는 세계 최고령 기네스 기록 보유자인 올해 백십팔 세 일본인 할머니가 성화봉송에 참여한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할머니가 휠체어에 앉아서 약 백 미터를 이동하고 마지막 몇 걸음은 직접 걸어서 다음 주자의 손에 성화를 쥐어줄 예정이라고 밝히자 많은 외신들이 일본 올림픽 관계자의 정신 나간 만행을 전 세계에 알리게 되면서 결국 올림픽위원회는 할머니의 안전을 위해 취소 결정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스가 정부는 올림픽 기간 동안 만 명이 넘는 해외 선수단 전체를 매일 코로나 검사가 가능하도록 실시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루 확진자가 오천 명을 넘어서는 확산세로 검사 인력이 모자란 상태에서 일만 명이 넘는 해외 선수단 전체를 매일 검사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를 무시하고 있는데요. 도쿄올림픽위원회는 일본 간호협회에게 대회 기간 중 간호사 오백 명 확보 의뢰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환자 대응과 백신 접종에 쫓겨 도쿄올림픽 협력 의료종사자 확보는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는 이야기를 내놓으며 도쿄올림픽에 먹구름이 낀 것인데요. 이에 대해 일본 커뮤니티에서 도쿄올림픽 개최를 위해 해외 의료진을 파견해야 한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도쿄는 의료인들이 부족해 올림픽에 파견할 의료진조차 없으며 가장 가까운 한국 의료진들이 도쿄올림픽에 협력하는 것이 맞다고 목소리 높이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인들은 코로나 방역 모범 국가로 꼽힐 만큼 의료진과 방역에 뛰어난 나라이며 우방국끼리 서로 돕는 건 당연하다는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본인들의 뻔뻔한 태도는 무례함을 넘어서 우방국이라는 말까지 써가며 한국과 친한 척 전 세계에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도쿄올림픽에 파견할 의료진을 보내지 말아야 하며 더 이상 그들의 연기에 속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일본 정부와 올림픽위원회는 뚜렷할 대책을 찾지 못한다면 의료진이 없어 도쿄올림픽 취소설까지 돌고 있는데요. 많은 일본인들은 제발 한국 정부가 간호사와 의료진을 파견해달라고 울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일본 상황은 아비규환에 빠졌는데 이럴 때 주변국인 한국에서 우리를 위해 의료인을 파견해야 한다. 과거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도 공동 개최했는데 동맹국인 한국은 우릴 버리지 않을 게 분명해. 한국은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까지 개발에 성공했다면서 그 말은 간호사와 의료진이 이제 널널하단 소리가 되는 건데 당장 한국 정부는 일본을 위해서 외국인 선수들 전부를 맡아주었으면 한다. 한국에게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명령 아니야? 지금 한국은 전혀 아쉬울 상황도 아니고 굳이 일본까지 의료진을 파견할 이유가 전혀 없다. 당신처럼 한국을 우습게 보는 인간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국인들이 우리나라를 싫어하고 있잖아. 이런 말을 하면 선진국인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존심 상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한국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한다. 의료진이 없어서 도쿄올림픽이 취소되는 것보다 한국에게 부탁해서 성공적으로 개최하는 게 최선이야. 후진국 따위에게 부탁할 바엔 그냥 올림픽 취소를 했으면 좋겠다. 과거 우리에게 식민 지배를 당했던 반도 후진국에게 도움을 받는 건 상당히 기분 나쁘다. 이것은 나 혼자 생각이 아니며 일본 열도 국민들은 모두 똑같은 생각이 틀림없어. 남한에게 의료진을 파견하면 외국인들 눈에는 아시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는 한국을 떠올릴 게 분명하다. 우린 결코 가난한 나라가 아니며 한국은 일본을 따라잡으려면 적어도 이십 년은 더 걸릴 게 분명해. 도쿄와 오사카는 의료진을 떠나서 병상이 하나도 없어 확진자들이 길거리에 내쫓길 위기에 처해 있다. 이런 상황에도 한국의 도움을 거절하겠다고? 한국은 우리가 알던 후진국이 아니며 어쩌면 일본보다 더 잘 살고 있을지도 모르잖아. 아무리 우리나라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도 한국보다 높은 의료 수준을 가지고 있는 게 틀림없어. 아직 의료기술도 떨어지는 남한에게 외국인 선수를 맡겼다가 큰일이라도 나면 그 책임은 전부 일본에게 피해를 입을 테니 후진국들은 아예 입국을 금지시켜 버렸으면 좋겠어. 차라리 한국의 초고속 검사 키트를 일본으로 수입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이다. 한국인들은 돈에 미친 나라니까 돈만 많이 준다면 검사 키트를 무제한 판매할 것이 틀림없잖아. 한국산 의료용품을 사용하겠다고?
아직 검사가 정확한지도 모를 것이고 특히 한국인이 만든 물건은 불량률이 세계 최고라서 섣불리 구매하는 건 돈 낭비가 될 수 있어. 이게 전부 아베 정권이 한국과 수출 규제를 한 것에서부터 꼬인 것이 틀림없어. 한일 관계를 빨리 회복해야 한국 의료진을 파견해 줄 텐데 일본 정부는 한국의 심기를 건드리는 행동만 보이고 있잖아. 예를 들어 위안부와 독도 문제를 가지고 싸우고 있으니까 한국이 우리를 미워하고 있잖아. 과거 한국인들은 일본에게 진 빚이 얼마나 많은데 설마 의료진 파견을 안 해줄 리 없다. 현재 한국의 경제 성장 중 사십 퍼센트는 일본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 이제는 일본에게 진 빚을 갚을 차례가 왔으니 의사와 간호사를 빨리 도쿄올림픽으로 보내라고. 도쿄올림픽을 당장 취소해야 한다. 현재 도쿄는 너무 부족한 병상 숫자로 제대로 치료조차 못 받고 있으니까 한국 의료진을 도쿄와 오사카에 파견시켜서 우리를 돌봐줘야 한다. 선진국인 일본 국민에게 잘 보인다면 과거 한국인들의 만행을 눈감아 줄 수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속도로 퍼진 건 한국의 책임이 가장 크다는 건 알고 있는 건가? 과거 한국인 확진자가 오사카 출장으로 와서 슈퍼 확산을 만들었다고 인터넷에서 들은 적 있어. 일본 열도를 바이러스 국가로 만들었으니 한국 정부는 의료진 오백 명을 일본인을 위해 치료해줘야 해. 일본과 한국은 같은 뿌리인 민족이다. 같은 민족이 바이러스로 힘들어하고 있을 때 먼저 도와준다고 한국이 말한다면 우리는 가족이 되는 것이나 다름없다. 같은 우방국인 한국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믿고 있어. 만약 도쿄올림픽에 의료진을 보내지 않는다면 북한 후진국처럼 남한도 도쿄올림픽을 불참해야 한다. 솔직히 한국인들 올림픽에서 카메라 비추기 싫었는데 도와줄 생각 없으면 일본에서 사라져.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국에게 부탁하는 게 아니라 강요하는 것처럼 들리지? 일본 정부가 제대로 된 방역만 시행했다면 만 명이 사망하는 일까진 터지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과거 한국에게 했던 만행에 사과하고 의료진을 파견해달라고 부탁해야 해. 도쿄올림픽이 취소되는 걸 보고 싶다면 반도인들은 오지 않아도 된다. 솔직하게 말해서 반도 사람들도 올림픽 개최를 원하면서 의료진 파견을 왜 하기 싫다는 건데? 혹시나 파견해서 바이러스에 감염될까봐 불안해서 안 온다면 우리는 한국 선수들을 절대 입국시키지 않을 거야. 한국 선수들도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을지 모르는데 입국시키는 건 절대 안 된다. 한국 선수가 입국하려면 한국 의료진 이백 명을 파견해줬을 때 가능한 이야기야. 우리 일본을 위해서 한국은 희생해야 한다. 현재 일본 내에서 올림픽 반대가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어. 반대가 이렇게 많은데 스가 정부는 돈 때문에 올림픽 강행을 하고 있잖아. 차라리 한국에게 올림픽 개최를 판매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